온라인 발매 스피드온 론칭 기념 특별 대상 경륜 대망의 결승 경주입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할 것인지 광명 제육 경주가 출발합니다. 일 번 정종진, 이 번 정하늘, 삼 번 정재원, 사 번 유재열, 오 번 황인혁, 육 번 신은섭, 칠 번 임채빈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초반 책임 선두는 사 번 유재열 선수입니다. 사 번 유재열 선수, 바깥쪽에 칠 번 임채빈 선수가 올라옵니다. 사 번과 칠 번, 칠 번과 사 번 수성 선수들이 이제 나란히 앞선에 섰습니다. 칠 번의 임채빈 선수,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이제 선두 바깥쪽 일 번 정종진 선수가 나왔습니다. 이번에 정종진 선수 금요일 경주에서 순간 판단 미스였다. 오늘은 집중해서 경주를 풀어가겠다라고 앞선 인터뷰에서 얘기했습니다. 하지만 칠 번의 임채빈 선수 앞쪽에는 사 번의 유재열 선수, 이제 수성 선수들이 계속해서 앞선 바깥쪽 육 번의 신은섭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육 번의 신은섭 선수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사 번과 칠 번 옆쪽에서 자리 잡기 시도하지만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육 번의 신은섭을 견제합니다. 바깥쪽으로 물러나서는 육 번의 신은섭 선수, 사 번과 칠 번의 이 대열이 견고합니다. 육 번의 신은섭 선수는 결국 뒷자리 바깥쪽 일 번의 정종진 선수가 다시 올라오고 뒤따르는 이 번의 정하늘 선수. 일 번의 정종진 선수가 결국 칠 번의 임채빈 선수 뒷자리, 이 번의 정하늘 선수가 일 번 정종진 선수 뒷자리로 들어가는 듯 보입니다. 그리고 오 번의 황인혁 선수가 동설 선수들을 갈라놓고 바깥쪽에서 올라오기 시작한 오 번의 황인혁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. 사 번과 칠 번, 오 번 그리고 육 번까지 오 번의 황인혁 선수, 오 번의 황인혁 선수가 빠른 스피드, 하지만 타종선 지나면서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며 승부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. 칠 번의 임채빈 선수 바깥쪽에 정하늘의 승부. 오 번과 이 번, 이 번과 오 번 속에 뒤쪽에는 칠 번의 임채빈 선수 그리고 육 번의 신은섭 선수. 칠 번, 칠 번, 칠 번 임채빈의 저치기, 칠 번 임채빈 선수의 저치기 승부. 뒤쪽에 육 번 그리고 정종진이 따라갑니다. 하지만 칠 번의 임채빈, 칠 번의 임채빈이 앞서서 쭉쭉 나가면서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갑니다. 칠 번 임채빈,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이제 나의 시대가 왔다. 슈퍼 특선을 다 깨면서 이제 나의 시대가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